대표 되시고 지금 며칠 지나셨죠?
이제 한 십오 일 됐나요? 네, 십오 일 넘었죠.
십오 일 됐나요? 어떻게, 어떻게 많이 바빠지셨나요?
십칠 일? 정신이 없습니다, 그냥.
하루 일정이 한 열 개 정도 되시고요.
예, 그렇게 되고요.
주로 어떤 일정들 소화하시나요?
그러니까 뭐 사실 저희 당 의원님들 만나는 일정도 있고, 네. 그리고 언론인들 만나는 일정도 있고, 그렇죠. 그리고 회의 주재하는 것도 있고요. 다양합니다. 예.
의원님들이 보통은 대표님보다 연배가 많으실 텐데요. 네. 사실 중압감은 좀 없습니까? 만나뵐 때?
그러니까 의원님만 다릅니다. 제가 예를 들어 옛날에 이천십이 년에 그 이천십이 년 대선 총선 준비할 때 같이 있었던 의원님들 같은 경우에는 그때 이미 관계 설정이 한참 어린 그 아들뻘로 돼 있는 분들은 요즘 약간 당황하시고, <laughs> 예. 이번 이십일 대에서 이제 만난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그래도, 예, 처음부터 애초에 제가 전직 최고위원과 의원 관계였으니까 조금은 더 괴리가 덜하고요. 예전에, 예전에 아시던 분들은 갑자기 바뀌어버린 그런 어떤 상황에 대해서 당황하시죠.
예, 그러겠네요. 그, 그래도 많은 의원님들이 지금 대표님 취임하시고 나서 지지도도 많이 올라왔고 네. 또 온라인 당원부터 시작해서 젊은 층의 어떤 어, 당원 가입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늘어나면서 당의 활기가 있다, 이런 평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스스로도 그렇게 좀 느끼십니까?
어, 저는 제가 하고 있는 일들이 사실 제가 지난 이천십팔 년에 바른미래당 전당대회 나와서 했던 말이랑 똑같고요. 그 전부터 한 이천십사 년부터 주구장창 얘기했던 것들 그대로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좀 약간 센 권한을 얻어가지고 그걸 시행하는 것일 뿐 아이디어는 굉장히 오래된 것들이기 때문에 저는 의외로 정치권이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너무 뒤처졌다. 아직도. 뭐 제가 하는 것들이 새로워 보이지만 사실 오, 육 년 전에도 할 수 있는 것들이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최고위원 오래 하셨잖아요. 네. 대표 되고 나서 아, 이건 센 권한이구나라고 느끼는 그런 권한들이 뭐가 있었습니까?
최고위원들이 원래 하는 게 이제 돌아가면서 한마디씩 하는 역할 외에는 사실 당의 지금 구조상 크지 않거든요. 네. 근데 제가 그런 역할을 원래 했던 사람이었는데 이제 제가 결정권자가 되니까 확실히 느낌이 다르긴 다릅니다. 예. 그리고 또 거꾸로 제가 최고위원 할 때 그러면 당대표에게 서운했던 점이 뭔지 이런 걸 잘 반영해가지고 좀 운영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대표 되시고 나서 제일 좋았던 점 뭐가 있을까요?
글쎄요, 그 원래 원외 최고위원 하고 다니면은 예. 그 국회 안에 제 공간이 없습니다.
아, 사무실이 없다는 말씀이시죠?
예, 그 당대표가 되면 당대표, 그렇죠. 당대표실이 되니까 뭐 편하긴 편하죠.
최고위원은 월급이 있습니까?
최고위원 없죠. 당대표도 없죠.
당대표는요?
월급은, 예, 월급 없죠.
당대표도 월급이 없습니까?
예, 당신 당비를 오히려, 당비를 오히려 백만 원, 이백만 원씩 내죠, 이렇게.
지금 무급으로 일하시는 거예요, 그럼?
예.
아, 여전히 갑부 되시기는 멀었네요, 그러면.
<laughs> 그렇죠.
아, 당대표 되시고 나서 좀 힘들다고 느낀 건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이런 건 참 힘든 것 같다, 뭐 이렇게 느끼시는 거?
결국에는 저는 이제 지금까지 나이 서른일곱 될 때까지 뭐 제가 비서를 두고 이렇게 한 게 아니라 혼자 일하고 다니던 사람인데 결국엔 저를 일을 도와주는 사람도 있다 보니까 그렇다고 제가 지금까지 하던 대로 제 일을 너무 혼자 제가 다 하게 되면은 그분들 또 혼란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일을 나눠주는 것에 굉장히 좀 생소합니다. 예.
음, 지금 그 어느 때보다도 지금 국민의힘과 어, 대표님의 인기가 높습니다. 실감하세요, 인기는?
실감하죠. 아무래도 저도 이제 인지도는 높았기 때문에 밖에 나가면 알아보시는 분들 많았는데 요즘은 그거 이상의 리액션이 많이 나오니까요. 예, 사진 찍자, 그리고 무슨 뭐 사인해달라 뭐 이렇게 나오니까요. 느낌 많고, 또 당원 가입 같은 경우에도 과거에는 동네에서 당원 한 장 가입받으려고 정말 힘들었었는데 요즘은 먼저 본인들이 하시고 저한테 캡처 사진으로 메신저랑 보내주신 분들이 많으니까요. 어느 때보다 정치하기 편합니다. 예.
출입 기자로서 한 사, 오 년 출입을 한 기자들도 항상 이 국민의힘 기사를 쓸 때는 뭐 항상 내홍, 갈등, 분열, 또 탈당 뭐 이런 게 이런 것들 위주였다가 지금 이제 최근에서야 뭐 승리, 분위기 좋다 이런 걸 하는데, 실제로 이 한 우리 당에 이제 이 국민의힘이란 당에 어, 십 년 동안 몸 담으시면서 물론 잠깐 이제 바른미래당을 계셨지만 그랬을 때 어떻게 좀 총평을 지난 십 년을 해보실 수 있을까요?
어, 저는 제가 사실 한나라당이 이제 쇠락기에 들었을 때 그걸 새누리당으로 바꾸는 일이 저희 첫 역할이었거든요. 그래서 비상대책위원회 활동을 했는데 어, 저는 그때 새누리당이 적어도 십 년 이상 갈 정당이라고 생각했었죠. 근데 그 구조적 모순 때문에 이제 당이 무너지고 분당되고 다시 합당하는 과정까지 이제 거치게 됐는데 그런 생각을 해요. 보수가 한 이천십 년 초반 때 이때문에 이제 일신할 기회가 있었는데 그때 상당히 지금으로 봐서는 그 당시에 젊었던 새로운 인재들도 많았었고 그 당시 통칭 뉴라이트라고 하던 분들 많았고, 근데 그분들이 어, 이명박 정부의 실패와 함께 한 방에 다 이제 속된 말로 날아갔거든요. 그래서 그걸 복구하는데 또 십 년이 걸렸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저는 굉장히 안타까웠고요. 다만 이제 제가 그 당시 박근혜 대통령 영입해가지고 여기까지 오게 됐는데 어, 아마 그때부터 지금까지 관통해서 기억하고 있는 마지막 젊은 사람이 아닐까. 그래서 그 막중한 책임감을 느낍니다. 제 다음에 또 누가 있어가지고 그 총선과 대선 지휘하는 지도부 및 이런 걸 다 경험해 봤을 수가 있을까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전당대회 앞두고도 고민 많이 했는데요. 제 역할을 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다가오는 대선을 앞두고.
그건 제가 하나 여쭤볼게요. 젊은 층 온라인 당원 가입도 늘어나고 국민의힘이 뭐 지지율도 전반적으로 높아지고 있다 그러는데 그런 인기의 요인은 뭐라고 보십니까?
저는 이제 전체적으로 윤석열, 이재명 이런 사람들 전부 다 국회 원내 경험이 없고요. 저도 원내 경험이 없는데 왜 이런 영선이라고 소위 통칭되는 사람들이 주목받는가에 대해서 고민해보면은 여의도 문법이 너무나도 국민들에게 이제 식상한 거죠. 예, 사실 여의도 문법이라고 하면은 무슨 사안이 뜬다 하더라도 유불리 계산해서 적당히 애둘러 말하고 뭐 이런 것들이었다면은 윤석열 어쨌든 살아있는 권력과 싸웠고 이재명 어쨌든 자기 하고 싶은 말 하면서 행정 영역에서 어, 좀 뭐랄까요? 소탈한 모습이라든지 아니면 좀 명쾌한 모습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인기 있는 거. 저도 지금까지 이슈를 가리지 않고 제가 발언을 계속 해왔기 때문에 제가 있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내년에 선거를, 그게 지방선거든 아니면 대선이든 준비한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그 트렌드를 읽어야죠. 더 이상 이제 완곡화법이나 아니면 여의도식 문법으로는 국민들의 지지를 얻기가 어렵다. 그게 어쩌면 지금 우리 당의 다선 의원들이 원내 주자로서 대선에, 아니 그 당내 주자로서 대선에서 겪고 있는 어려움의 이유일지도 몰라요. 예. 개중에 조금 말을 자유롭게 한다는 홍준표 의원이 조금 더 인기가 높은 것도 그런 의미일 것이고요.
시원시원하게 말하신 분들이 오히려 전반적으로 인기를 먼저 한다.
그게 과거에 뭐 시원하다와 막말이 거의 동치인 것처럼 이제 했던 경우가 있었는데 그게 아니라 이슈를 따라갈 줄 안다는 것이죠.
트렌드를 읽을 줄 안다.
예, 예. 저는 앞으로 그래서 대선 공약이나 이런 것들도 저는 박영선 의원의 서울시장 도전을 보면서 약간 비슷한 느낌이었던 게 우리로 따지면은 강남, 영남 그 지역에서 정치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이제 메시지 내는 능력이라는 게 좀 돋보이지 않는 것처럼 박영선 시장 후보가 나왔을 때 제가 오세훈 캠프에서 상대하면서 생각보다 박영선 그 후보가 그렇게까지 강하지 않네? 라는 걸 느꼈던 지점이 좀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나와가지고 키워드 열거하는 것들, 사 차 산업의 에이아이니 무슨 뭐 무인 뭐니 이런 거 그냥 키워드 몇 개 열거하면 젊은 사람들이 좋아할 줄 알고 그게 나오는 것들, 이런 게 더 이상 이제 그 젊은 사람이 좋아하는 트렌드가 아니라는 거죠. 그분도 사실 지금까지 뭐 사선 의원의 장관까지 하고 훌륭한 경력 갖고 계시지만은 우리로 치면 강남에 해당하는 구로에서 계속 선거를 치르셨거든요. 그렇죠. 네. 사실 거기서는 제가 봤을 때는 절박함이 발생할 수가 없고 트렌드를 따라가기 어려운 그런 한계가 존재한다. 그리고 뭐 그 안에서 무슨 전략 전술을 구사하겠습니까? 가만히 있으면 이기는 동네인데. 그러니까 저는 그런 게 구조적인 한계가 있는 정치인들이 이제 좀 정치하기 힘들어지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합니다.
취임하신 지 보름 되셨는데 오늘 조간이라든가 그런 평가들이 조금씩 나오기 시작해요. 네.
제가 지금까지 그 정치하면서 국회의원 선거를 계속 이제 제 동네에서 고향에 도전하다 보니까 세 번 떨어져가지고 사람들이 네가 선거를 뭘 알아 이런 식으로 되게 많이 얘기했었거든요.
세 번 떨어지셨죠.
근데 이번에 전당대회하고는 참 좋은 게 뭐냐면은 제 선거 전략 전술에 토를 안 달아요, 이제 사람들이. <laughs> 그래가지고 보면은. 근데 저는 이제 그 대선도 그렇고요. 앞으로 경선 관리도 그렇고요. 그거는 좀 신뢰를 했으면 좋겠어요. 적어도 김종인 위원장과 그 당시에 이제 비대위 지도부에서 당이 중심을 잡는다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 가지고 이제 의미를 좀 다들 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처음에 이제 뭐 안철수 대표가 그 당시 인기가 좀 있다고 해가지고 어떻게 하면 안철수를 영입하고 어떻게 하면 안철수가 단일화를 하고 어떻게 하면은 그 사람을 후보로 어, 그 만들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만 하던 사람들은 지난 선거 결과를 보고 한 대 맞은 느낌이 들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저는 당 밖에 있는 주자들도 안철수 대표의 사례를 보면서 느끼는 것이 있어야 되고 우리 당 안에 있는 사람도 오세훈 시장의 성공을 보면서 느끼는 것이 있어야 되고 그러다 보면 이제 시행착오를 없애고 대선 경선을 아까 소위 말했던 아름다운 경선을 치를 수 있는 것이거든요.
저는 지금 어, 윤석열 전 총장이 안철수와 반기문이라는 두 사례를 공부한다고 한다면은 지금보단 더 정, 절박하게 움직여야 될 것이다 이렇게 판단하고요. 저희 당에서도 보면 지금보다는 더 당의 중심을 잡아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게, 이게 안 되고서는 흥행이라는 게 있을 수가 없어요. 예.
얼마 전에 대권주자들의, 그러니까 원외 대권주자들의 입당 시기를 팔월 말 정도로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
팔월 정시 출발론 뭐 이런 것들 말씀하셨는데 입당 시기에 마지노선을 딱 선을 그어주신 건가요?
제가 저는 이제 경선 이제 버스가 출발할 시간을 팔월 말로 잡은 거고 음. 입당은 그것보다 당이 더 빨라야 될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아니 누가 이게 지금 뭐 어, 그 입시 데드라인에 맞춰서 원서 넣는 것도 아닌데 진짜 우리 당에서 정치하고 싶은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은 최대한 빨리 들어와서 당원들과 소통하고 또 당내 인사들과 교류를 해야죠. 그걸 마지막에 팔월 말에 맞춰서 들어온다는 거는 글쎄요. 이미 그거는 제가 봤을 때 도망가는 모양새입니다. 예. 우리 당원들이 무슨 머리에 뿔 달린 사람들도 아니고 우리 당원들과 소통하는 것이 두려워가지고 입당을 늦춘다라고 하는 것은 그거는 사실 개연성이 떨어지는 이야기입니다. 예. 누구든지 우리 당의 힘이 필요하고 그걸 통해서 대선에 나가고 싶은 사람이라면은 최대한 빨리 호랑이 굴도 아니에요. 심지어 일부 주자들한테 우리 당원들은 너무 호의적이라 가지고 우리 당내 주자보다도 우리 당외 주자를 선호하는 당원들도 많아요. 그러면 호랑이 굴이 아니라 이건 천사굴입니다. 이거는. 천사굴에 들어오는 게 두려워가지고 안 들어온다? 이거는 되게 희한한 상황인 거거든요. 저는 좀 여러 가지 이제 고민이 있을 것이고, 저는 그래서 이 두 가지로 구분하는 게 당 외 주자들이 정치도 처음이시고 정당도 처음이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정당에 참여하는 것에 아니면 정치를 시작하는 것에 대한 진지한 고민은 최대한 길게 가셔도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내가 예를 들어 공직에 계시던 분들이니까 내가 공직을 마치고 나와가지고 국가를 위해 다른 봉사를 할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인가 스스로 고찰하고 나는 왜 정치를 하는가 이런 고찰. 이 시간은 길면 길수록 좋아요. 저는 길어도 좋아요. 왜냐, 더 깊은 고찰한다니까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유불리에 대한 고찰이면 그건 하나도 쓸데없는 시간을 보내는 겁니다. 내가 지금 들어가면 유리하고 나중에 들어가면 유-, 뭐 불리하고 뭐 지금 들어가면 불리하고 나중에 사람을 모아가면 혼자 사고 실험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국민들은 그런 사고 실험에 크게 관심이 없어요. 누구든지 간에 적극적으로 자기 의견을 개진하고 국민들과 소통하길 바라는 것인데 혼자 머릿속에서 제가 오늘 어떤 언론 보도, 언론 인터뷰하면서 공상과학 소설이라는 얘기를 했는데 혼자 수만 가지 사고 실험을 하면서 예전에 보면 내가 사 번으로 나가면은 어, 중도층이 나를 찍을 것이고 이 번으로 나가면 나를 찍지 않을 것이다.
예, 예.
그러니까 나는 사 번으로 나... 지금만 생각해보면 다 말도 안 되는 얘기거든요. 오세훈 시장 이 번으로 나가서 중도표 충분히 얻어가지고 당선됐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혼자 그런데 그 고민하고 있었던 거예요. 음. 국민들은 사 번이든 이 번이든 간에 당신이 괜찮으면 뽑아줄 준비가 되어 있는데 혼자 내가 이 번 달면 국민들이 싫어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런 고민은 하는 분이 있다면은 그거는 굉장히 그거는 잘못된 고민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입당 시기를 놓고 손익 계산을 머릿속에 그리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손해가 될 것이다 차라리.
무조건 손해예요, 늦어지면은 제 생각에는. 예. 손익 계산할 것도 없이 늦-, 무조건 손해인데 그 계산 못 하시는 분들이 저는 그러면 앞으로 다른 판단들은 제대로 할 것이냐, 저는 기대 없습니다. 그건 별로.
뭐 의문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만약 윤석열 전 총장이 구월이나 시월이나 충분히 시간을 가지고 원외 국민의힘 밖에서 제삼 세력을 끌어모은 뒤에 들어오는 그런 수순으로 간다면은 어, 어떻게 하시겠어요?
원래 사람이 그 정치를 할 때요, 그 별의 순간이라고 제가 얘기하잖아요.
그렇습니다.
되게 각광받고 누구나 그 사람에게 가서 만나고 싶고 이런 시기가 있어요. 자, 그러면 윤석열 전 총장 지금 검찰총장 물러났고 몇 달 전에 이미 한 세 달 됐나요?
그렇습니다.
물러났고, 자, 그러면 사람들이 이제 평가하는 겁니다. 지난 삼 개월 동안 제가 만약에 그 위치였으면요, 제가 만나고 싶은 사람 다 만났을 거고요. 예? 오라면 다 왔을 거예요. 근데 그 시간을 그러면 얼마나 가치 있게 보냈었느냐. 평가해보면 그 앞으로 삼 개월은 또 다르겠느냐. 그 뒤에 삼 개월은 또 다르겠느냐. 냉정한 평가를 할 수 있는 것이거든요. 본인에게 가장 뭐든지 할 수 있는 시간이었을 때 그 기회를 잡지 못했는데 앞으로는 잡을 것이냐. 예를 들어서 그분이 뭐 처음에 무슨 학자를 만나고 이렇게 했다고 하지만은 저는 제가 봤을 때 그다지 감흥을 받지 못했어요. 예. 대한민국에 뭐 예를 들어 기라성 같은 분들 저도 많이 만나 뵀지만은 그런 분들 만나서도 별로 국민들이 그게 뭐 큰 이슈라 생각하지 않는데 국민들이 생소한 분을 만나가지고 아무리 무슨 인재 영입하는 것처럼 한다 하더라도 누가 감흥을 받습니까, 그거에서. 그래서 저는 제가 지금 되게 냉정하게 이야기하는 걸 수 있지만은 아니 왜 그렇게 일찍 나오셨지 그러면 이럴 거면은 약간 그런 냉정한 평가를 할 수밖에 없는 기간들이었습니다.
윤석열 총장하고는 어, 대표 취임 이후에 좀 연락을 하시거나 만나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제가 그런 거 공개 안 하기로 했는데 뭐 제가 어 예를 들어 사적인 소통은 당연히 하지 않고요. 예, 그거는 제가 공정 경쟁을 공정 경선을 관리하기 위해서 하지 않고요. 다만 그런 생각은 오히려 듭니다. 어, 진짜 제삼지대를 할 여건이 되거나 아니면 그런 기반이 있는 것이 아닌 이상 지금보다는 적극적이었어야 했다. 예. 혹자는 제가 윤석열 총장에 대해서 그렇게 해야 된다는 사람도 있는데요. 저는 그게 아니라 거꾸로였어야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저는. 예.
요즘 본인 지지율이 많이 올라가셔가지고 차라리 당대표 아니라 대선 주자로 출마했었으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다행히도 연령 제한 때문에 저는 한 번도 고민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그렇죠. 사십 세 이하로는 출마를 할 수가 예, 없으니까요. 나중에는 혹 시간이 되시면 대선 출마 이런 쪽도 생각을 해볼 수 있으신가요?
모든 정치인은 항상 위를 바라봐야 된다는 얘기를 제가 했었는데요. 하지만 저는 어, 제가 당대표가 된 것도 그냥 특수한 상황 속에서 특수한 바람, 변화 욕구 속에서 된 것이기 때문에 저는 대선이라는 것도 나중에 혹시나 제가 살면서 한 번쯤 뭐 어떻게 도전해볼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어, 제 스스로는 아직 그 역할에 대해서 고민한 적은 없습니다. 예.
내년 대선의 키워드를 뭐라고 보십니까?
저는 내년 기사, 대선은 그냥 간단하게 해요. 그 트렌드를 읽는 사람이 될 것이다. 예, 저는 이렇게 봐요. 그러니까 이 트렌드라고 하면 오세훈을 당선시켰던 그 바람의 힘, 어, 근원이 무엇인가, 이준석을 당선시킨 바람의 근원이 무엇인가를 읽어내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이번 전당대회 겪으면서 굉장히 놀랐던 게 뭐냐면은 이공삼공 세대의 지지라는 것이 그냥 단순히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공삼공 세대가 굉장히 정책적인 면에 우선 반응을 했어요. 뭐 할당제 폐지라든지 뭐 이런 것들, 아니면 공정 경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반응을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 당대표 된 뒤에도 그런 것들에 대한 동력이 생기고 있는 거거든요. 저한테 사상 최초로 만 원짜리 후원금 모아가지고 일억 오천 만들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예. 저도 제가 그전에도 일억 오천까지 모을 수 있는 국회의원 선거를 몇 번 치러봤지만은 다 제가 뭐 아는 분들한테 백만 원, 이백만 원씩 받아가지고 모은 그런 후원이었지 만 원짜리 후원 이렇게 올 줄 몰랐습니다. 이천오백 명이 후원해가지고 일억 오천을 모을 줄 꿈에도 몰랐거든요. 저는 이런 어떤 바람을 읽는 사람이 대선에서 유리할 거고요. 어, 예를 들어 공약 같은 것들 제가 박영선 그 후보 얘기했지만은 굉장히 구체적이어야 됩니다.
예.
수직 정원 만들면 됩니다 이랬을 때 오세훈 시장이 한마디로 제압했잖아요. 모기 문제 어떻게 할 겁니까? 그럼 더 놀라운 거기에 대한 준비가 안 돼 있었어요. 예. 저는 이제 그런 게 바로 젊은 세대가 착안하고 또 조소를 보내는 지점이거든요. 그런 게 준비가 안 됐을 때. 에이아이 삼투압 그랬을 때 아니 에이아이랑 삼투압이 결합이 될 수 있는 단어인가? 많은 젊은 세대가 의아해했거든요.
예.
우리나라에 이제 buzzword라고 하는 거 굉장히 많거든요.
네네네.
그게 뭐 굉장히 다양하죠. 뭐 이 친환경, 뭐, <laughs> 뭐, 뭐 제가 맥반석 이런 까지 얘기, 원적외선까지 다 얘기했지만 이거 다 갖다 붙인다고 좋은 말 되는 세상 아니거든요, 이제.
예.
그러니까 오히려 조소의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걸 인지하면서 움직여야 되는데 그런 트레이닝이 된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지금 이번 전당대회에서도 제가 뭐 제 선배 정치인들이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얘기하지만은 이준석이 젊은 세대 지지를 어느 정도 받고 있다라는 그 단순 사실을 착안해가지고 청개구리식 공약을 냈던 분들이 있어요. 뭐냐면 이준석이 이십 대 남자한테 인기가 있다고 하니까 이십 대 여성에게 인기를 좀 끌어보겠다 그래가지고 갑자기 무슨 뭐, 예? 그 지방선거에 청년 호남 여성 할당제를 하겠다. 근데 이게 젊은 사람이 듣기에는 청년 호남 여성 다 합치면은 합집합해보면은 인구의 칠십 퍼센트인데 인구의 칠십 퍼센트에게 할당을 하겠다는 건 무슨 얘기냐. 이게 구체적으로 손에 잡히지 않는 얘기를 하는 순간 조소의 대상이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예를 들어 여, 국회의원, 아니, 국회의원 선거구마다 지방선거에서 여성 하나, 청년 하나 할당하겠다 그래가지고 제가 물었잖아요. 지금 당신께서 하고 계신 지역구 중에 그 어떤 지역구에서 그러면 여성을 배치하시고 청년 배치하시겠습니까? 했더니 답을 못했잖아요. 그러니까 예, 저는 그런 것들이 앞으로 굉장히 젊은 세대가 더 이상 그런 어떤 키워드 정치나 어, 구체적인 어떤 실행 방안이 담보되지 않은 것들은 반응하지 않을 것이다. 또는 냈을 때 손해다. 이런 걸 인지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과연 이준석의 파격은 어떻게 어떤 식으로 좀 나올 수 있을까요? 혹은 아니면 파격을 하지 않으실 생각이신지.
저는 이제 제가 인선을 이렇게 하는 것 자체가 어쩌면은 그 안정적인 것 자체가 좀 파격일 수 있겠어요. 왜냐면은 제가 전당대회에서 행했던 파격이라고 하면 결국에는 빚진 사람이 없다는 것이거든요. 제가 진짜 실무진 두세 명과 함께 진짜 선거를 치러냈기 때문에 제가 누구에게 인사를 한다 하더라도 보훈 인사라는 딱지를 붙일 수가 없고요. 그리고 캠프 인사라는 딱지를 붙일 수가 없고요. 그 아주 유리한 환경 속에서 제가 하고 있는 것이고, 거꾸로 제가 임명할 수 있는 당직 중에 꽤 주요 당직일 수 있는 대변인 자리랑 상근 부대변인 자리를 제가 그냥, 그냥 공개 경쟁을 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공개 경쟁 선발이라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를 이제 당내에서 좀 확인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는 대변인 자리 같은 게 가장 속된 말로 캠프 사람이 하기 좋은 자리죠. 예. 근데 특히 원외 인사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근데 그런 것들을 열어젖혔기 때문에 어, 앞으로 당내에서 적어도 어, 인사에 대한 불공정 문제는 나오지 않을 것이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어, 다만 이제 제가 이제 그 파격을 행하다 보면은 어쩔 수 없이 지금까지의 방정식대로 갔으면은 빛을 보셨을 분들이 못 보실 분들이 좀 있을 거예요. 음. 그런 분들의 반발이 좀 있을 수 있는데 그걸 해결하는 게 제 정치력이고요. 제가 그래도 당대표를 여러분들 모셨지만은 예를 들어 박근혜 대통령부터 제가 뭐 그 다음에 바른정당 시절엔 이혜훈, 유승민, 뭐 이정현 대표도 옛날에 새누리당 시절에 모셔봤고, 거기에 더해서 지금은 또 황교안 대표도 제가 최고위원 하면서 모셔봤고, 적어도 제가 최고위원 비대위원 하면서 보였던 그 최고위 운영 방식 중에서 나쁜 것은 답습하지 않고 제일 좋은 것들을 모아서 할 자신이 있습니다. 저만큼 이렇게 여러 대표를 모시면서 일해본 사람은 아마 지난 한 이십 년 사이에 일반 의원들 사이에서 없을 거예요. 예.
최고위원만 몇 년 하셨죠?
도합으로는 거의 한 오, 육 년 했을 거고요. 오 년 넘게 했을 거고,
제일 오래 하신 분 중에 한 분일 거예요. 최고위원 경력을 쌓으면. 그죠?
그러니까 사, 오 년 정도 했을 거고, 그 다음에 한 네 분 정도 대표를 <laughs> 했으니까요.
요즘 당대표로 막 회의 주재하시면 최고위원 중에 어, 좀 부정적으로 말씀하시거나 어, 딴지를 거시거나 그런 분은 있을 수 있는데 예. 그럴 때도 어떻게 본인의 스킬적인 측면이 잘 스무스하게 넘어가는 스킬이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저는 뭐 제가 최고위원을 많이 해봤기 때문에 제가 저 위치였으면 뭘 했을까라는 고민을 항상 하면서 그걸 평가하거든요. 근데 뭐 지금까지 봤을 때는 제가 했을 행동 범주보다 벗어나는 분은 크게 없었기 때문에 저는 뭐 손학규 대표랑 들고 싸우게 되는데 뭐. 예.
그게 뭐.
토론 배틀 요즘 하시는데 대변인들 뭐 고삼부터 칠십이 세 되시는 분들까지 다양한 분들이 참여하셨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어떻게 좀 직접 면접도 하신다 그러는데 어떤 것들을 좀 물어보시고 어떤 반응을 좀 받으세요?
저는 기본적으로 제가 이제 이천십일 년에 정치 시작하면서 제가 이천십일 년 십이월에 정치를 시작했고요. 십일월에 종편 채널이 처음 생겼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제가 처음에 종편이 정착하기 않았던 시절에 방송 패널을 여기저기 나가가지고 굉장히 각광받으면서 제 정치 커리어와 병행되는 방송 커리어가 시작됐거든요. 그리고 또 따져보면요. 그때 이천십일 년 십일월에 방송을 시작, 십이월에 방송을 시작했던 종편 일 세대 패널 중에 살아남은 게 저밖에 없어요. 예, 지금까지, 아직까지 방송을 하고 있던 사람이. 나머지는 중간에 전부 다 막말이니 뭐니 해서 날아가고 이래가지고 남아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래도 그 어떤 시사평론이나 이런 데 있어가지고는 일가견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이번에 우리 당 대변인으로 되시는 분들도 그런 능력을 최고로 저는 우선시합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이 최 일선 전장이라고 할 만한 곳이 요즘 그런 어떤 시사방송 이런 곳들일 텐데, 우리 당은 지금까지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적었기 때문에 항상 뭐 보좌관 출신이라든지 아니면은 어디 기자 출신이라든지 이런 분들한테 의존해가지고 그냥 보수 진영의 담론을 하는 정치평론가들에게 의존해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구조적인 취약성이 드러난 게 뭐냐면은 지난 서울시장 선거 때 같은 때 보니까 아니 우리 당 밖에 있는 안철수 후보를 막 지지하는 분들이 방송을 장악하고 있고, 제가 그 안에서 오세훈 시장 어? 우리 당원으로서 얘기했는데도 중과부족으로 수적으로 밀리고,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우리가 지금까지 사람을 어, 역할을 그런 역할에 대해서 고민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지형에서도 밀린 거거든요. 저는 앞으로는 그런 일이 다시 발생하지 않도록 하겠다. 그래서 이번에 토론 배틀이라는 형식을 고른 것도, 왜냐하면 대변인이라 하면은 필설이거든요. 그럼 저는 필보다는 이번에 설이 더 중요해졌다. 그런 생각 때문에 이렇게 토론 배틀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저는 제가 전당대회 때 밝힌 것처럼 그건 오롯이 대통령께서 본인이 어, 선택하시고 책임져야 될 그런 어떤 상황이다. 예, 대통령께서, 예를 들어 대통령께서는 지금까지 여야 협치에 대한 어떤 비전을 보여주지 않으셨기 때문에 저희가 요청한다고 해가지고 딱히 대통령께서 마음을 바꾸실 것 같지도 않고, 요청 안 한다 해서 또 마음을 또, 어, 안 바꾸실 것 같지도 않고, 그러니까 대통령과 이제 여야 간의 이제 협치 모델 자체가 지금 뭐 붕괴도 아니고 존재하지 않았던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대통령께서 본인의 고독한 판단을 통해서 어떤 선택을 하시면은 그에 따라서 정국이 짜이지 않겠느냐, 그쪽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어, 저 같아도 탄핵의 정당성에 대해서는 저는 부인한 적이 없고요. 하지만 제가 대구 연설에서 밝혔듯이 그 뒤에 따른 형사재판 같은 경우에는 그 전에 예를 들어 김대중 대통령이나 김영삼 대통령 아니면 이명박 대통령의 일가가 어떤 문제가 되었을 때 대통령에게 책임을 지우지 않았던 선례를 따져봤을 때 조금은 엄격해진 잣대였다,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거기에 대해서는 어, 문재인 대통령도 부담이 가시는 부분이 있을 거다. 왜냐? 한 번 엄격해진 법리라는 것은 많은 국민들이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과거로 되돌아갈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러지 않길 바랍니다만 만약 문재인 정부에서도 호가호위하는 사람들에 의한 문제가 터지게 된다면은 대통령께서도 지금 이제 사면이나 이런 것들을 결단 안 하시면 나중에 상당한 곤란을 겪으실 수도 있다.
이번 팔일오 사면을 하는 것이 맞다 이렇게 보시는 겁니까?
저는 고독한 대통령의 판단입니다. 그 본인이 엄격한 잣대를 계속 유지하면서 가실 것인지 아니면은 그 형사재판에 대해 가지고는 어느 정도 어, 과거보다 너무 엄격해진 부분이 있다라는 것을 받아들이실지. 더 이상 우리 국민들이 예를 들어 이재명 지사가 하는 것처럼 복지나 기본소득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눈을 돌릴 만큼 어, 그 부분에 대한 학습이 안 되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제 우리 국민들은 한 이천십이 년 때부터 벌어졌던 복지 논쟁을 다 기억하고 있는 분들이고 결국에는 어떠한 식의 시혜성 복지라 하더라도 나중에 청구서가 날아드는 걸 인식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까지와는 완전 다른 장, 전장이고 이재명 지사는 그 복지와 기본소득이나 아니면 이런 영역에서 뜬 사람이지만은 이번 대선이 그것을 중심으로 해서 치러질 거라서는 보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해군은 바다에 싸워야 무적이고 공군은 하늘에 싸워야 무적인 것인데 저는 이재명 지사가 가지고 있는 그 복지라는 주력 전장, 전장이 이번 대선의 주력 전장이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윤석열 전 총장은 경제에 대해서 한마디도 한 적 없지만은 문재인 정부의 부패가 판을 치고 있다. 부패 완, 부패가 완전히 판을 치고 있다라는 한마디로 어, 국민들에게 지금 이런 사랑을 받고 있는 거거든요.
예.
저는 반부패 영역에 만약에 대선 전장이 펼쳐진다고 한다면은 윤석열 전 총장한테 유리할 것이고 만약에 경제 중에서 복지 문제가 전 그러지 않을 거라 보면 다시 한번 국민의 주목을 받는다면 이재명 지사가 조금 더 주목받겠죠. 하지만 지금 상황은 복지보다는 오히려 문재인 정부의 정책 실패와 반부패에 대해 가지고 사람들의 관심이 모이고 있는 상황이다. 하지만 이것도 전 영속적이지 않다. 결국에는 또 다른 영역에 설정되면은 우리 당, 저희 당내에서도 이제 다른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이 뜰 수도 있고, 아니면 아까 말했던 것처럼 코로나 이후에 어쨌든 경제 성장이라는 걸 걱정하는 국민들이 늘어난다면은 박용진 의원 같은 얘기한 사람들이 주목받을 수도 있고요. 저는 아직 그거는 열려있다 이렇게 봅니다.
음, 최재형 감사원장이 오늘 사퇴하면서 사실상 대선 행보를 시작했어요. 어, 그분이 대선 정국에 뛰어들 때는 이제 개헌론이 탄력을 받을 것이다 이런 전망들이 좀 나오죠. 개헌에 대한 입장은 어떠십니까?
저는 개헌은요, 지금 대선과 엮이는 순간부터 대선 자체가 순수하지 않게 돼버립니다. 대선은 굉장히 중요한 선거고 대선은 그 자체로 순수성을 가질 필요가 있는 것인데 개헌에 대한 찬반 투표와 대선이 엮여버리게 되면은 우리는 지도자를 뽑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이슈에 대한 투표를 하는 것이 될 수 있거든요. 저는 그런 건 되게 위험하다 이렇게 보고요. 어, 저는 최재형 감사원장도 이제 퇴임하셨으니까 본인이 지금까지 국가를 위해서 공무원을 봉사하신 것 이외에 예를 들어 정치라는 새로운 영역에서 국민들에게 봉사하실 거라고 한다면은 되게 고독한 본인의 판단의 과정을 다 거치시고 나왔으면 좋겠다.
네.
저는 그분을 굉장히 훌륭한 분으로 생각하고 있고, 다만 그 결심을 한 이후에는 흔들림 없이 나가셔야 된다.